어, 좀 너무 빨리 넘어갔네. 예, 그래서 오늘 보시면 온라인 법인 따라하기, 제가 준비하는 내용, 어, 한번 쭉 보시면서 어떤 내용인가를 한번 살펴보시면은, 에, 직접 하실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이제 생길 거고요. 그 다음에 R&D 전화상담 이야기 부분을 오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먼저 사전에 여기 동그라미 보세요. 맨 위에 예, 사전 준비가 나와 있죠. 사전에 좀 하실 부분이 있어요. 뭐냐면 아까도 말씀드린 스타, 스타 비즈라고 이 여기 들어가서 일단 가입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이렇게 보시면은 뭐 이, 이 사이트를 들어가 보시면 금방 알 수 있는데 거기에 이제 가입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인증서는 당연히 있어야 됩니다. 왜냐면 인증서에 따라서 가입할 때 인증서를 사용해서, 예, 고맙습니다. 추천 up. 여기 개인 인증서를 등록을 해야 돼요. 이 사이트에. 그 다음에 법인가는 나중에 등록할 때 필요한 거고요. 주민등록 등본 하나 이렇게 확인을 하셔야 되고, 면허서. 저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미해당되니까 뺐어요. 근데 과밀 지역에서 뺐지만 이 수도권 이외 지역에 있는 분들은 이거는 신청 서류를 준비를 해야 되고요. 자본금 통장인데 자본금 통장은 어, 이따가 은행에 연결돼서 진행이 되기 때문에 크게 그렇게 저거 하는 부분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어려운 부분은 아니니까 생각을 좀 하시고, 법인 설립 기본 정보로 입력하는 걸 들어갈게요. 예, 보시면 이 사이트를 이제 그, 어, 뭐죠? 사인을 해가지고선 들어가, 들어가 보시면은 온라인 법인 설립 로그인이 됩니다. 그 로그인하면은 이 온라인 법인 설립 시스템에 법인 설립에 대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면 법인은 상법상 네 개가 있죠. 주식회사, 유한회사, 합명회사, 합자회사. 그죠? 그러니까 요, 요건 먼저 유한책임회사도 있죠. 다섯 개가 나와 있네. 이렇게 다섯 가지 있는 것 중에 주식회사니까 저는 요걸 눌렀어요. 주식회사 딱 누르면 뭐가 뜨냐면은 한번 볼까요? 뭐가 떴나? 딱 누르시면, 예, 그 다음에 뜨는 게 이렇게 법인 설립 기본 정보를 넣으세요 하고 이런 칸이 뜹니다. 아, 해보셨어요? 피씨에 설치하는 게 많아서 에러 나오고 그러는데. 아, 그렇죠. 몇 가지 그 미, 미리 그 activate 뭔가요? 그 설치하는 게 좀 있어요. 그래서 어, 좀 설치를 좀 해야 됩니다. 그래서 다시 껐다 켜기도 좀 하고 그러는데, 근데 이게 오늘 이제 설, 소개드린 이유가 아까 그 서, 서류 행위를 엄청나게 많이 해야 되거든요. 제가 서류를 그 정식으로 해서 오프라인에서 하는 거 보니까 굉장히 많아요. 준비할 게. 근데 예, 이게 지금 굉장히 그 장점이 많은 시스템이에요. 그래서 어, 이 시스템을 반드시 한번 좀 들어가서 보시면 어, 장점이 굉장히 많고 또 앞으로도 또 지금 뭐, 어, 표정 말씀하지만 더 간편해지고 굉장히 좋은 시스템이기 때문에 활용을 많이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굉장히 간편해요. 생각보다. 예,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렇게 정보들을 넣게 돼 있어요. 근데 정보들을 넣는 것도 이게 대부분의 정보들이 클릭해가지고 이렇게 선택하게 돼 있어요. 물론 이제 제가 여기 썼지만 주식회사 하이만, 저는 하이만이 정해, 하이만 영어로 할 때는 뭐냐 이런 걸 넣, 넣습니다. 물론 이거를 눌러보면 상호가 야 이게 딴 데도 쓰는 거냐 아닌가를 좀 보게 돼 있어요. 그거는 이제 뭐 등기소나 이런 쪽 연결돼서 보게 돼 있는데 눌러보면은 다 나옵니다. 어디에 상호가 비슷한 게 있는지 없는지. 하이 그러면은 무지하게 많더라고요. 근데 하이만은 없더라고요. 그리고 공고하는 그것도 누르면 어느 신문이라는 게 나옵니다. 그거 툭 쳐가지고 들어가면 되고, 이것도 서울특별시 눌러서 들어가면 되고, 그 다음에 주소는 물론 쳐야 되겠죠. 어, 우편번호 찾아가지고 집어넣으면 되고, 발행 주식 정보. 저는 뭐, 아, 열 주만 하기로 해서 백 원짜리, 천 원. 그래서 공동대표 뭐 이것도 눌러서 yes, no. 그 다음에 법인 설립 구성도 이, 이 정보를 다 끌고 들어와요. 그래서 원래 있던 정보 중에 끌고 들어오기 때문에 다 쳐서 요 몇 개만 예, 집어넣으면 되고, 이렇게 법인 설립 정보를 다 이렇게 딱 키인을 하면 어떻게 되느냐? 그러면 그 다음으로 이제 나오는 게, 아, 여기 정보를 조금 더 넣어야 되네요. 제가 여기 보면 사업 목적. 그래서는 뭐 경영자문 서비스, 뭐 경영 관련 교육, 번역 서비스 이렇게 넣었는데, 그다음에 결산 기준은 언제 하고, 뭐 인감 언제 되고, 뭐 금방 된다고 만들어놔서 금방 된다고 놓으면 되고, 자본금, 잔액고 증명, 일반기업 이렇게 해서 만드는데, 아, 여기 조심할 게 하나 있어요. 여기 사업 목적에 목적을 저는 이렇게 한꺼번에 막 집어넣는데, 이거를 나중에 나중을 생각하면 이걸 각각 넣어야 됩니다. 그래서 사업 목적이 세 개다 그러면은 업종의 분류가 되기 때문에 이거를 저 같은 경우는 세 개를 써야 되는데 잘못 넣었더라고요. 경영자문 서비스, 경영 관련 교육, 뭐 번역 이런 식으로. 예, 그래서 나중에 이제 그 일괄 전자서명도 되는데, 전자서명을 당장은 이건 안 되고요. 왜냐면 이따 보면 이제 작성한 서류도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쭉 보시면 이런 게 뜹니다. 여기 누르면은, 어, 작성 권한이 있는데, 나머지는 대표이사가 다 할 수 있는데, 이사감사 조사보고는 안 돼요.
발기인도 할 수 있는 게 이사가 다 할 수 있는데 이사감사 조사보고서는 이사감사 따로 작성하게 돼 있고, 이 대표는 이제 발기인은 법인 등록세 신고서나 법인 설립 등기 신청서나 사업장 등록 신청서, 인간개인 신고서 이런 거는 못하지만 대표이사는 다 할 수 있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밑에 그 소스도 있으니까 한번 찾아서 눌러보시고요. 이렇게 이제 요거를 아까 이제 법인설립 기본 정보를 누르게 되면 이게 뭐가 좋으냐면 뒤에 이렇게 딱 떠요. 뭐가 뜨냐면 에, 서류가 요게 답니다. 그 법인 설립 온라인으로 하게 되면 물론 이제 그냥 오프라인에서 하더라도 이런 것들이 이제 필요하겠지만 여기 보시면은 그 주식 발행 동의서나 주식 인수증이나 취임 승낙서나 주주명부는 다 이거는 작성할 필요도 없고 다 딱 뜹니다. 완료돼서 딱 뜨고, 여기 이제 정관부터 정작 필요한 정관부터 열 개 사전 동의서, 그 다음에 십오 번에 그 이사감사 조사보고서가 있는데 여기 열 개하고 그 다음에 마지막 한 개, 그러니까 열한 개의 서식만 이게 작성하면 되는 거예요. 근데 이게 뭐가 좋냐면은 이 정관이라든지 이런 부분은 우리가 뭐 찾아가지고 만들고 뭐 이래야 되잖아요. 근데 이 시스템은 좋은 게 뭐냐면 이 미작성을 딱 눌러서 클릭해서 들어가면 이미 표준으로 그 돼 있는 정관이라든지 이게 다 떠요. 예. <laughs> 아니, 메모하시면서 듣고요. 또 필요하면 자료도 보내드릴 거고, 어, 나중에 한번 들어가서 해보세요. 그러면은 이거 진짜 재밌습니다. 한번 뭐 한 시간 정도면 돼요. 그래서 이게 이제 위에 있는 그 열한 가지 자료가 작성이 돼야 법인 설립이 쫙 해서 넘어가는데, 이건 이제 하나하나 보, 제가 한 거를 보여드릴게요. 제가 직접 한 겁니다. 그래서 정관 뭐 그다음에 잔액증명서 있는데 요 신청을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릴게요. 다음 페이지에서. 그래서 다음 페이지 이렇게 보시면 정관에 이게 아까 미작성이라는 게 있었잖아요. 그거 눌러서 어떻게 되는 거죠? 눌러보면 눌러서 딱 누르면 다라락 돌면서 이 총칙부터 해가지고 자기가 여기 주식회사 하이만 나와 있죠. 영어로는 하이만 씨오 점 엘티디로 됩니다. 이렇게 딱 뜹니다. 그래서 아, 사업은 목적은 뭡니다. 아까 들었던 기업경영 자문 서비스, 창업 관련 교육, 번역 서비스, 그 다음에 상담 뭐 이런 게 쭉 뜨거든요. 요런 게 자동으로 작성이 됩니다. 이거 얼마나 편해요. 그래서 맨 밑에 쭉 내려가서 자기가 하는 부분 예, 확인 누르고 그러면 자동으로 작성이 돼요. 출력도 할 수 있어요. 자기가 작성한 거. 그래서 닫기 누르면은 저장이 됩니다. 동일한 방식으로 그 다음 페이지 보셔도 아, 이거 삼으로 넘어갔네. 다음에 잔액증명서 있어야잖아요. 잔액증명서도 똑같은 방식으로 눌러보면 여기 뜹니다. 그러면 여기에 자기가 잔액, 그 자본장 통장으로 할 수 있는 통장 그 은행명 넣고 계좌번호 넣고 어, 요청 딱 누르면 자동으로 발급을 해서가 쫙 나옵니다. 쉽죠? 그래서 은행으로 딱 연결이 돼요. 은행에서 연락, 저기, 그런 잔액이 제대로 돼 있으면 발급 증명서가 나옵니다. 그럼 발기인, 아까 얘기했던 세 번째, 발기인 의사록. 이것도 미작성을 쭉 누르면 출석 목록이 딱 나와요. 그럼 출석 목록을 확인을 클릭해가지고 딱 누르면은 여기 밑에가 뚜루룩 나옵니다. 그러면은 주식회사 하이만 누구죠? 자기 이름 나오면 누르고 그러면 발기인 의사록도 작성이 자동으로 됩니다. 그 다음에 이사, 이사의 회의록도 마찬가지예요. 미작성 꾹 누르면 따라락 떠요. 그래서 어, 이게 발기인 대표하고 이사가 나오고 어, 감사 나와요. 그러면 요것도 뚝 눌러가지고선 에, 근데 이거는 필요가 없죠. 왜냐면은 이게 이사가 삼 인 이상 아니니까 필요 없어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필요 없어 작성 안 했어요. 근데 그냥 확인하고 넘-, 넘어가면 됩니다. 그리고 어, 법인 등록 면허 아까 있다 그랬죠. 이거를 하려면 요것도 누르면 쫙 나와요. 그래서 감면 여부가 yes냐 no냐면 이거에 따라서 금액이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여기 보면은 세액이 대충 나오는 거 알 수 있죠. 등록 면허세가 저 같은 게 과밀 지역이기 때문에 십사만 오천 원 정도 나와요. 아, 이거보다 더 나오네. 여기 중과세 지역은 인구 과밀 억제권일 때는 사십만 원 정도 나오네요. 이런 것도 알 수 있죠. 그래서 이건 눌러서 만약에 지방에다 하는 건 이게 다 면제가 되겠네요. 그 다음에 또, 또 계속 나와볼까요? 아, 법인 등록, 어, 법인 설립 등기 신청서. 이것도 꾹 눌러보니까 이게 뚝 떠요. 그래가지고 지가 다 알아서 쫙 작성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맞나 안 맞나만 쭉 보고, 아, 주소도 이렇게 해가지고 저장해서 닫기 딱 누르면 끝나고. 그 다음에 여기 또, 그 다음에 뭐죠? 사업자 등록 신청서도 미작성 꾹 눌러보니까 다 나와 있어요. 쫙 나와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넣어야 될 건 사업 수익률. 아, 언제부터 시작합니까? 삼월 일일입니다. 꾹 눌러. 삼월 일일. 업종. 업종 내가 아까 말씀드렸죠. 이렇게 떠요. 한 개밖에 없어. 한 개밖에, 한 개가 돼 있으면 한 개밖에 안 나와요. 근데 업종을 세 개로 하겠다 하면 세 개 쭉 누르면 돼요. 이렇게 해가지고 눌러서 이렇게 뒤에 이렇게 자동으로 뜨면 어, 저장 닫기 누르면 이것도 다 설립이 돼, 설립이 된 필요가, 저, 서류가 다 되고.
그 다음에 법인 인감은 인감 준비해서 딱 이게 자기 피씨하고 스캐너 연결돼 있어야 돼요. 근데 요즘은 웬만한 인쇄기에는 다 스캐너 연결돼 있잖아요. 그래서 스캐너 연결해 가지고 딱 누르면 스캐너 떠요, 자동으로. 그럼 스캐너에 스캔 실행, 그 다음에 등록 딱 누르면 이 자기의 인감이 따라락 해가지고 올라갑니다. 그래서 이게 자동으로 딱 되면 저장 닫기 이렇게 하면 되고요. 쉽죠? 그 다음에 주주명세서도 밑에 뚝 누르면 주주명세서가 누굽니다 라고 해서 쭉 나옵니다. 그러면 이것도 어, 두 명이죠. 어, 아니, 두 명이 아니구나. 한 명이죠. 그러면 요거 딱 해가지고선 저장하면 되죠. 그 다음에 이제 사전동의서. 그럼 사전동의서도 딱 미작성 눌러보면은 두 명이 떠요. 감사 뜨고 발긴 대표 이사 뜨고. 그럼 그 미확인 또 눌러서 입력한 그 버튼 누르면 딱 됩니다. 어, 그리고 이사 감사 보고서를 제가 이제 다 한 다음에 눌러봤어요. 어떻게 되나. 그래서 눌러보니까 여기 잔액증명서가 정상 발급된 상태인 경우 감사가 전자서명을 자동으로 하게 돼서 넘어갑니다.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근데 이제 저는 안 했으니까 안 떴고, 음, 그 다음에 이제 또 진행을 계속 했어요. 진행을 해보니까, 예, 여기 아까 있었죠. 밑에 법인 설립 여기를 하기 전에 이제 다 완료됐죠. 제가 보니까 아까 미약, 미작성 눌러가지고 미작성 눌러서 쭉 누르니까 그 다음에 저장 딱딱 누르니까 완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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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료 쭉 다 됐어요. 그 다음에 십오 번은 지금 안 됐고, 요거는 이제 왜냐면 아까 그, 그 뭐죠? 그 표시에 나와 있듯이, 예, 잔액 증명이 돼야 되니까 아직 작성이 안 됐고, 여기 중에 요 안 된 미작성이라는 게 나온 게 있을 거예요. 이거 왜냐 내가 보니까 취임 승낙서하고 여기 추천 인수증이 나오는데 그 내용을 보니까 이게 에, 자기가 두 명이 만약에 주, 주식회사가 되면 감사가 있잖아요. 감사도 이 법인 설립 시스템에 등록이 돼야 돼요. 이제 드-, 등록이 돼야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을 좀 미리 감안을 해야 되겠더라고요. 그거 됐으면 이게 다 넘어갔죠. 그리고 또 하나 요 법인 설립 할 때 이거를 다 하고 나니까 이 버-, 온라인 법인 설립 시스템을 하고 있는 그 상담의 전화가 자동으로 오더라고요. 아, 이거 신청하셨죠? 그래서 예, 신청했습니다. 그랬더니 아, 근데요, 지금 보니까 몇 가지 에러가 있어요. 그래서 아, 뭔데요? 그랬더니 아, 고런, 그런 부분이 있고요. 아까 말씀드린. 그리고 또 하나는 잔액 증명을 해야 되는데 제가 에스씨 제일은행에 있거든요. 제일은행은 바로 당일날만 그 돼요. 그래서 어제 저녁 때 하셨기 때문에 지금 요거를 넘어가려면, 어, 들어가셔서 오늘 중에 다시 정정을 해가지고 신청을 하면 그게 넘어갈 거예요. 그래서 친절하게 설명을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보니까 지금 제가 여기까지 다 진행을 쭉 해서 이제 같이 보여드렸는데, 여기서 이제 남아있는 거는 제가 해야 되는 건 잔액증명 부분이 남아있고요. 그리고 잔액증명 다시 복잡해졌나요? <laughs> 그래서 여기서 이제 해야 되는 거는 어, 상담원하고 같이 하면 돼요. 여기서부터는 되게 편해요. 여기까지는 이제 넘어가셨고, 여기서 이제 잔액증명하는 거 해서 진행하신 다음에 상담원 전화가 옵니다. 그럼 상담하고 같이 아, 전화를 받으면서 하면은 되게 편하게 하실 수 있고, 여기에 남아있는 거는 이제 잔액증명 신청부터 남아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법인 등록 면허세, 요거 중간에는 법인 설립 시스템을 눌러서 하는 게 남아있고요. 제가 매뉴얼 그 거기 법인 설립 시스템 보면 매뉴얼, 이때부터 이제 제가 하면 안 돼요. 왜냐면 돈이 나가거든요. 그래서 돈이 나가기 때문에, 예, 돈이 나가기 때문에 지금 제가 할 수가 없고, 그래서 매뉴얼을 잠깐 보고서 말씀을 드리면, 이 매뉴얼, 여기 이제 매뉴얼 있죠. 매뉴얼 이제 쭉 보면 되게 잘 돼 있어요. 그래서 매뉴얼 쭉, 어, 조금 이제 빠르게 넘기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보면은 뭐, 제가 지금까지 했던 거 복잡하게 설명했지만 간단히 보시면 이렇게 딱 다 나오면 법인 설립 시스템을 딱 눌러서 넘어가면 법인 시스템에 잔고 의뢰서가 나와 있고, 이거를 클릭해 가지고 돈을 내게 돼 있습니다. 이게 넘어와 있기 때문에 이미 돈을 딱 내서, 그래서 법인 해서 돈을 내면 이게 딱 넘어갑니다. 이렇게 넘어가게 잔, 증, 증, 잔액 증명 수수료가 내는 게 딱 넘어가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수수료 결제하게 나면은, 에, 이거 뭐 잔액 증명 취하, 이건 뭐 잘못됐을 때고요. 이건 쭉쭉 넘어가면 됩니다. 그래서 이게 넘어가면 결국 법인 설립 시스템이 시작이 됩니다. 여기 왼쪽에. 그래서 법인 설립 시작이 된 거를 눌러서 등록소 면허세 이런 부분 납부하는 거 내시고, 그래서 이제 아까 말씀드렸죠. 이미 다 신청돼 있기 때문에 누르면 돼요. 원래 자기 법인 신청 진행 업무에 그 탭 가서 딱 누르면 그게 나옵니다. 그러면 거기에 따라서 납부 누르고, 납부 누른 거에서 개인 인증 증명 누르고, 납부를 인, 여기 뭐죠? 위택스 아시죠? tax 낼 때 위택스에서 신고하고 누르면 에, 법인 면허 때도 다 납세번호 나, 과세번호 나오고 다 나옵니다. 그래서 다 눌러서 내면 되고, 그 다음에 법인 등기로 넘어가요. 법인 등기는 요거 다시 법인 설립 진행해서 클릭 딱 누르면 법인 등기 쭉 나오고, 그죠? 수수료 계정정보 제출하고, 법인 등기 수수료 대, 대금 정보 수수료 그러면 여기 쭉 넘어가는 어디 가서 인터넷 등기소 가서 회원 등립하시고 동의하시고 등기하시고, 이게 다 연결돼 있어요. 법인 온라인 시스템과 등기소하고 다 연결돼 있어요. 그래서 정보를 다 끌어다 오기 때문에 법인 로그인 하셔서 어, 이렇게 들어가시면 공인인증서 인증하고 들어가시면 연결됩니다. 그래서 꾹 누르면은 법인 설립 그것도 할 수가 있고. 어려워요? <laughs> 어려운 거는요, 상관협회님, 제가 말씀드렸죠. 아까 그거까지만 딱 하면 연락이 와요. 온라인 시스템에서. 그리고 아니면 전화 걸어가지고 전화 한 통 해가지고 그걸 스피커폰을 연결해 놓고, 자, 이제 여기까지 했습니다. 좀 도와주세요. 그러면 아주 친절하게 도와줍니다. 한 시간씩 도와줍니다. 그래서 법인 설립 요거는 수수료 내시고 재택, 저, 뭐 창업 시스템에 등기 신청 들어가셔서 어, 사용자 메뉴에서 다 하면 됩니다. 그래서 쭉 진행하면 되고, 여기까지 좀 말씀드릴 거고요. 그래서 어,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뭐가 중요, 저기다 그랬죠? 아, 이거는 서류를 자기가 막 찾아다니면서 할 필요가 없어요. 그러니까 앞에 그 정보만 제대로 넣으면 설립에 필요한 서류는 다 된다고 보시고, 은행에 대한 것도 자동으로 연결돼서 아까 제가 그 매뉴얼에 본 것처럼 다 정리가 돼서 낼 수 있고, 그 다음부터는 온라인 법인 시스템을 운영하는 그쪽하고 전화하시면서 하시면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도 어렵나요? <laughs> 근데 시스템 굉장히 좋아요. 그렇지 않으면은 여기저기 쫓아다니고요. 아니면 법무사 이용하고 뭐 많이 하셔야 되는데, 자기 혼자 스스로 할 수 있는 쪽에서는 상당히 좋은 시스템이다. 어, 이렇게 예, 볼 수 있습니다. 한번 해보시면 좋겠어요. 그리고 여, 여기에 또 하나는 온라인 법인 설립 시스템에 자신이 스스로 하는 그 체험 코너도 있어요. 그 체험 코너도 한번 들어가 보시면 굉장히 좋을 거다. 이렇게 얘기를 좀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에, 여기까지, 요건 이제 나중에 읽어보시고 여기까지 말씀을 드렸고요.